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밤도 아버지 수요 예배로 귀한 전으로 아버지 저희들 발걸음을 옮기게 하시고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한 제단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 감사드리고 귀한 김덕수 목사님 이곳에 세우시고 하나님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쓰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
건강으로 붙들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영역을 칠배나 더하여 주옵시고 어디서 어느 곳을 갈지라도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시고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사용되어지는 종되게 하옵소서.
아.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귀한 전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밤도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섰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영역을 칠배나 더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앞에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쓰임받는 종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귀한 종으로 통하여서 아버지 전세계 복지방송으로 아버지 일하고 있사오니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귀한 복지방송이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로 나가서 많은 아버지 하나님 영혼이 구원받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국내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이 방송을 보고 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도와주옵소서.
아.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특별히 대한민국에서 하나님의 이름 높이 부르고 나아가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시고 많은 영혼이 아버지 하나님 예수 믿고 구원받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한 윤 대통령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지혜 총명으로 주님 함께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간에 아버지 다툼이 끊어지게 하옵시고 합력하고 선을 이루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국민을 위하여서 아버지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 일하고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아버지는 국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귀한 아버지 하나님 강도사님과 전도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시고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쓰는 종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사옵고 부족한 딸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